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5일 목요일 영상 새벽기도회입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 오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은 열왕기하 3장 1절로 12절 말씀을 읽고 엘리사가 여기 있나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오늘 본문 열왕기하 3장 1절로 12절 말씀을 읽어 드리겠습니다. 제가 읽어 드리겠습니다. 열왕기하 3장 1절로 12절입니다. 유다의 여호사밧 왕 18째 해에 아합의 아들 여호람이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12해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그의 부모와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가 만든 바알의 주상을 없이 하였음이라. 그러나 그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를 따라 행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모압 왕 메사는 양을 치는 자라. 새끼 양 10만 마리의 틀과 순양 10만 마리의 틀을 이스라엘 왕에게 바치더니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 왕이 이스라엘을 배반한지라. 그때에 요람 왕이 사마리아에서 나가 온 이스라엘을 둘러보고 또 가서 유다의 왕 여호사밧에게 사신을 보내 이르되 모압 왕이 나를 배반하였으니 당신은 나와 함께 가서 모압을 치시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올라가리이다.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같으니이다 하는지라. 여호람이 이르되 우리가 어느 길로 올라가리이까 하니 그가 대답하되 에돔 광야 길로니이다 하니라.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과 에돔 왕이 가더니 길을 둘러간지 7일에 군사와 따라가는 가축을 먹일 물이 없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슬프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는도다 하니 여호사밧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느냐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의 신하들 중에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전에 엘리야의 손에 물을 붓던 사밧의 아들 엘리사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여호사밧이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있도다 하는지라. 이에 이스라엘 왕과 여호사밧과 에돔 왕이 그에게로 내려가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은 여호람, 이스라엘 왕 여호람, 그러니까 왕이, 이스라엘의 왕은 지금 아합 다음에 아합 그리고 아하시야, 아합, 아하시야, 여호람 이런데 그 아하시야와 여호람은 둘 다가 아합의 아들이란 말이죠. 아합의 아들이고, 그리고 그때의 유다의 왕은 여호사밧이라는 왕이었는데 여호사밧은 꽤 치세가 길고 나중에 나라를 잘 다스린 왕입니다만은 우리가 오늘 말씀을 볼 때 여전히 이제 그 북쪽 이스라엘이 좀 더 큰 나라이고 유다는 작은 나라로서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그 7절 말씀을 보면 나는 당신과 같고 나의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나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굉장히 이제 좀 자기가 약한 자임을 자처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선 1절로부터 3절까지에서는 그 이스라엘의 왕 여호람에 대한 평가를 하였는데, 바알이라는 신, 바알을 뭐 부어 만든 주상, 그죠? 부어 만든 주상, 아니, 주상이란 말은 기둥으로 세운 상이라는 뜻일 테니까 뭐 그게 아마 돌이나 나무로 만든 상이라고 생각됩니다. 바알의 상은 없이 하였으나 여로보암이 사용했던 금송아지는 여전히 가지고 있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우상숭배를 했던 대표적인 두 대상이 이 바알과 그리고 금송아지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말하자면 하나님 보시기에 여전히 악하였는데 자기 아버지 아합과 특별히 그 엄마 이세벨 같이는 아니하였다라는 말씀을 했고요. 그리고 4절로부터 7절에서는 이제 모압이 배반한 일로 인하여서 여호람이 여호사밧과의 동맹을 요청했고 여호사밧이 그것을 받아들였고요. 그 아래로 좀 더 이제 8절 이하로 가서 보면 에돔 왕도 이 연합에 함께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그 당시에 그 주변에서 좀 큰 나라였고, 이스라엘과 유다와 그리고 에돔까지 함께하는 연합이 만들어져서 모압을 치게 되었단 말이죠. 그래서 어느 길로 갈 건가 했더니 에돔 광야길로 가자고 한 것은 모압이 좀 더, 이제 에돔보다는 모압이 좀 더 북쪽에 있는 나라이고, 그러니까 좀 더 남쪽으로 남하하여서 에돔의 광야 길을 통하여서 모압으로 아마 북쪽으로 치고 올라갈 생각이었는데, 그러니까 이런 전쟁을 하려고 하면 누가 뭐 꾀를 냈다기보다도 그 모압을 동북쪽에 있는 모압을 치려고 하다 보니까 남쪽으로 먼저 내려가서 북으로 치고 올라가는 것이 아마 적절한 방법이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세 나라의 연합군이 올라가려고 하는데 물이 없어서 모든 가축들이 다 목이 말라서 죽게 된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것도 의미가 있습니다. 다른 어떤 사람보다는 여호사밧, 그래도 유다의 왕인 여호사밧이 여호와께 물을 만한 그 선지자가 혹시 없느냐 하고 묻는데, 그러니까 여호사밧은 어쨌든 어려울 때가 되면, 어려운 때를 맞이하면 하나님께 묻는 그런 자세를 가지고 있었다고 생각하고, 그랬기 때문에 여호람이 이런 전쟁에서 패할 수 있는 국면을 넘어간 것이다, 그렇게 생각이 되고, 그러나 또 한편 나중에 그 방향을 묻는 것은 엘리사가 감당하게 될 것이므로 남쪽 여호사밧 왕과 북쪽 선지자 엘리사의 도움으로 큰 그 공력은 없는 여호람이 전쟁에서 어느 정도의 승리를 거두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가 기억할 것은 이스라엘이 바알과 금송아지 숭배를 하였다는 것이고, 그들이 그래서 그런 헛된 우상숭배 가운데 있으면서도 결국 어떤 그 민족적인 어려움이나 그 또 위기에 부딪혔을 때 하나님을 찾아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리라고 봅니다. 또한 그것도 이렇게 연합을 하였는데, 이스라엘과 유다가 연합을 하였는데, 그 많은 이스라엘과 유다가 연합하는 예들이 많이 있는데, 그 어떤 경우보다도 그 연합이 하나님의 뜻을 묻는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하는 좋은 연합이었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사람들을 만나고 사람들과 함께하는 그런 모든 자리들도 우리가 뭐 우리 기분에 따라서 좋다 나쁘다라는 것을 결정짓기보다는 함께하는 가운데 어떻게 함께하는 것이 하나님께 더 뜻을 묻는 일이 될까, 그런 것에 우리의 관심을 모으는 그런 자세가 우리에게 요청되리라고 생각됩니다. 엘리사가 있다는 것이 유다에게든 이스라엘에게든 모두 좋았습니다. 오늘날 우리들도 우리에게는 아무개가 있습니다, 그렇게 불릴 만큼 하나님의 뜻에 명쾌하고 투철하고 끝까지 지켜내는 그런 한 사람이 되고자 스스로 노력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뛰어난 능력을 가진 뛰어난 하나님 중심의 사고를 가진 사람을 우리가 또한 인정하고 그를 또 그와 함께 가기를 즐겨하는 그런 겸손한 자세도 우리가 함께 가져야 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저희가 어떤 사람과 또는 어떤 그 단체와 함께하며 함께 길을 가게 되든지 그때 늘 하나님께 뜻을 물으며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거기에 서로가 답할 수 있는 그런 무엇으로 우리가 하나 되는 길을 늘 얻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람들과 어떻게 하나가 되며 또 어떤 사람들과 합치며 어떤 사람들과 또한 멍에를 같이 하고 살 것인지 그것이 늘 우리에게는 애매한 일이었는데 오늘 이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 중심으로 갈 길을 찾기 위하여 서로 멍에를 같이 하고 공동체를 이루는 또 동맹을 이루는 그런 일을 저희들이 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깨달음으로 저희의 이 삶의 길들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이제 각자의 기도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